자, 우리 오늘 압력할 거예요. 압력. 기체 압력과 부피 관계까지 할 건데요. 일단 기체 압력을 하려면 그냥 압력. 이 압력이랑 기체 압력은 다른 겁니다. 조금 달라요, 의미가. 그래서 일단 압력부터 일정한 면적에 작용하는 힘을 압력이라고 그러고요. 쉽게 기억하는 건 누르는 힘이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누르는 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압력은 누르는 힘이야. 일정한 면적에 누르는 힘인데요. 이때 이 누르는 힘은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것만이 아니라 모든 방향에서 누르는 것이 압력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용하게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쉽게 기억하는 게 누르는 힘이라고 얘기했고, 어쨌든 압력은 일정한 면적에 작용하는 힘이 압력인데 그 크기는 면적이 같다면 힘의 크기가 클수록 압력이 커지고 힘의 크기가 같을 때는 면적이 작을수록 압력이 커집니다. 무슨 얘기냐면 요걸로 먼저 설명할게요. 벽돌을 우리가 압력이 눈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스펀지 위에 벽돌을 올려놓은 거예요. 벽돌을 올려놓을 때 하나일 때보다 두 개일 때 스펀지를 더 많이 누르더라. 압력이 더 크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럼 왜 두 개일 때 더 압력이 큰가? 얘가 더 질량이 크기 때문에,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누르는 힘도 더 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작용하는 힘의 크기가 큰 것이 압력도 크더라 라는 거고요. 그 다음 힘에 작용하는 면적이 다른 경우는 하나는 벽돌을 눕혔고 하나는 세웠어요. 똑같은 벽돌입니다. 똑같은 벽돌인데 하나는 눕혔고 하나는 세웠어요. 그래도 세운 쪽이 더 압력이 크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작용하는 면적은 좁을수록, 지금 여기서도 이 벽돌 말고 물병으로도 얘기를 들어볼게요. 지금 얘는 물병에 물이 없는 거고요. 얘는 물병에 물이 꽉 차 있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얘가 무겁겠죠. 그럼 작용하는 힘의 크기도 얘가 크기 때문에 압력의 크기 크다라는 거고요. 나랑 다랑 비교하면 지금 뭐가 같아요? 힘의 크기가 같아요. 둘 다 물이 꽉 차 있어요. 그래서 힘의 크기가 같은데 하나는 세워놨고 약간 거꾸로 놨어요. 그랬더니 닿는 면적이 작아졌죠. 힘이 작용하는 면적이 작아지면 압력이 커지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면적이 작을수록 압력이 커져요. 그럼 우리 저번에 마찰력 할 때는 뭐라고 배웠냐면 면적과는 마찰력과 관계가 없다 그랬어요. 벽돌을 세우든 눕히든 작용하는 마찰력의 크기는 같다라고 배웠는데 얘는 완전 다릅니다. 얘는 면적이 좁으면 좁을수록 압력이 커지더라. 그래서 뭐 생각하시면 또 쉽냐면요. 하이힐 생각하시면 완전 이해할 수 있겠죠. 하이힐. 하이힐은 끝이 엄청나게 뾰족하단 말이에요. 끝이 이렇게 뾰족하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밟으면 엄청나게 큰 압력이 가해지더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에 생각하셔도 되지요. 그래서 어쨌든 면적이 좁아지면 좁아질수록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헷갈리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요. 연필을 들어보시면 돼요. 연필을 드는데 어떻게 드냐면 손가락을 요렇게 요렇게 끝을 해서 세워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똑같은 힘을 주고 들었을 때 이쪽 연필 끝쪽이 훨씬 더 내 손을 아프게 해요. 더 많이 눌러. 왜냐면 압력이 커졌으니까. 그래서 면적이 넓어질수록 압력이 작아지고 면적이 좁아질수록 압력이 커지더라. 이런 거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얘 다시 또 여러 개 얘기하면요. 못이나 바늘, 누름못 등 한쪽을 뾰족하게 만들면 압력이 커져서 힘을 똑같이 줘도 훨씬 더 잘 박힐 수 있다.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거고요. 아이젠을 신발에 착용한 아이젠을 뾰족한 아이젠을 신으면 눈에서 잘 안 미끄러지더라 라는 겁니다. 아이젠이 뭐냐면 신발 위에다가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하게 만드는 기구예요. 그래서 눈이 쌓여 있을 때 얘가 박히면서 이렇게 뾰족뾰족 뾰족 들어가면서 미끄러지지 않게 하는 겁니다. 압력을 엄청나게 크게 올리게 되는 거죠. 그 다음 작게 해서 이용하는 경우도 많아요. 스키나 스노보드 눈썰매는 다 아실 거고요. 설피는 뭐냐면요. 우리가 눈이 쌓인 곳에 가면 눈이 막 푹푹 밟힐 거 아니에요. 그럼 막 저기 강원도나 막 저쪽에 가면 엄청 눈이 많이 와. 막 1m 막 이렇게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눈에 푹푹 빠진 채로 걸어가면 신발도 다 젖고 힘들기도 힘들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신발 위에다가 이렇게 넓적한 설피를 신습니다. 이렇게 넓적한 설피를 신으면 면적을 넓게 해서 압력이 작게 해서 안 빠진다라는 겁니다. 설피는 보여줄게요. 그리기가 힘드네요. 우리 옛날 전통 방식은 뭐 이렇게 뭐 나무 같은 거 해서 이런 식으로 짚신 감싸서 이런 식으로 만든 게 우리가 옛날에 쓰던 전통 설피예요. 그래서 눈에 빠지지 않고 위를 걸어 다닐 수 있게 하는 거죠. 저 강원도 쪽에서 많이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 다음에 얼음판을 걸어가는 것보다 기어갈 때 얼음판에 깨질 위험이 작다. 이건 좀 알아두시면 좋죠. 만약에 겨울에 나도 모르게 강 위를 걷고 있는데 막 찌직찌직 찌직 소리가 나면서 깨질 것 같아. 그러면 걸어가는 것보다 얼른 엎드리면 훨씬 더 깨질 위험이 적고 덜 위험하다. 물론 강에 아무리 얼어있다고 해서 강에 가면 안 되겠지만 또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힘을 받는 면적이 좁아지면 압력이 커지고 면적이 넓어지면 압력이 작아지더라. 요거 기억하시고 이제 기체 압력할 거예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압력과 기체 압력은 다릅니다. 구별해서 기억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기체 압력은 기체 입자들이 일정한 면적의 용기 벽을 충돌하여 가하는 힘이다 라고 했는데요. 요거는 풍선 생각하시면 됩니다. 풍선에 불지 않은 풍선을 이렇게 쪼그라져 있겠죠. 이 쪼그라져 있는 풍선에 내가 공기를 불어넣을 거야. 그럼 원래는 공기 입자가 뭐 요 정도밖에 없는데 내가 공기 입자를 불어넣어서 입자 수를 늘리면 어떤 변화가 생기냐면요. 입자들은 멈추지 않아요. 입자는 멈추지 않고 항상 움직입니다. 그리고 방향은 랜덤이에요. 모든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는데 정해져 있진 않아요. 막 움직여. 그럼 어떻게 된다? 충돌한다. 충돌을 하는데 충돌할 때 용기 벽에도 부딪힐 거 아니에요. 얘는 일로 가면 여기에 부딪힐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용기 벽에 충돌하는 숫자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횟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기체 압력이 커져요. 누르는 힘이 세죠? 그럼 용기를 밀어내. 그래서 풍선이 부풀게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용기 벽에 부딪히는 횟수, 용기 벽에 충돌하는 횟수가 많을수록 기체 압력이 커진다라는 겁니다. 왜? 어떻게 작용한다? 끊임없이 모든 방향으로 운동하면서 용기벽에 충돌하고 모든 방향으로 똑같이 작용합니다. 그래서 풍선이 동그랗게 부푸는 이유도 모든 방향으로 압력이 똑같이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기체 입자의 충돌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기체 압력이 커진대. 그래서 공기를 고무풍선에 불어넣으면 충돌 횟수가 증가하니까 부풀어 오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충돌 횟수가 늘어나요. 뭐 때문에? 입자의 개수가 늘어나서, 증가해서. 지금 방금 풍선으로 예를 든 게 그거죠. 입자수를 늘리니까 충돌 횟수가 증가했대. 압력이 커졌대. 풍선을 밀어내서 풍선이 커졌대. 이거 말고도 충돌 횟수를 늘리는 방법이 더 있습니다. 입자의 개수를 늘리는 거 말고 개수는 그대로인 상태에서 충돌 횟수를 늘리려면 온도를 높이면 됩니다. 온도가 올라가면 운동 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그걸로도 충돌 횟수 늘리고 싶죠.
세 번째 방법이 하나 더 있어요. 개수도 안 늘리고 온도도 안 늘려도 충돌 횟수 늘리려면 뭐 한다? 용기를 줄인다. 용기가 작아지면 충돌 횟수가 늘어나죠. 그래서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충돌 횟수를 늘려서 압력을 커지게 하는 방법은 세 가지. 입자 개수 증가나 온도 증가 아니면 용기 부피 감소. 요거 세 개 이용하면 충돌 횟수 늘려서 기체 압력을 늘려갈 수 있다. 그래서 뭐 압력을 이용한 예는 뭐 여러 가지 나오는데요. 여기는 압축 공기로 신발에 묻은 먼지 제거한다거나 공기주머니로 공기를 채워 자동차를 들어 올리는 겁니다. 자동차가 굉장히 무거워서 잘 들어 올리지, 그러니까 사람이 들어선 들어 올리지 않아요. 하지만 여기 공기주머니를 넣고 채우면 자동차가 들어 올려지더라 라는 거고요. 그다음 혈압계에 공기 채워서 힘을 가해서 혈압을 측정한다거나 아니면 안전벨트 속 공기 압력으로 충격을 줄여서 사람을 구조하는 거는 기체 압력을 이용한 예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기억하셔야 돼요. 이 실험이 많이 나옵니다. 이 실험이 자주 나오니까 이것도 기억해 주세요. 뭐냐면 페트병에 쇠구슬을 넣고 흔들어. 우리가 지금 기체 압력을 여러 번 얘기하지만 우리가 입자가 눈에 보이지 않고 그 압력이 느껴지지 않기 때문에 요걸 비유해서 실험을 하는 거예요. 뭘로? 쇠구슬을 입자로 비유해서 실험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쇠구슬 15개를 넣고 페트병을 흔들어. 페트병을 흔들면 쇠구슬이 막 다다다다다다 부딪히면서 내 손까지 그 힘이 느껴지더라. 그럼 그게 기체 입자 충돌하는 힘의 크기, 압력, 이거를 비유할 수 있는 비슷한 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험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요. 쇠구슬 15개 넣고 흔든 거랑 30개 넣고 흔든 거랑 똑같이 흔들면 당연히 30개 넣은 게 충돌 횟수가 늘어나니까 당연히 압력도 커지겠죠. 그런 방법이 있고, 아니면 똑같은 쇠구슬 15개에 용기 부피를 줄여가지고 하나는 큰 페트병, 하나는 작은 페트병에 넣고 흔들면 당연히 작은 페트병에 충돌 횟수가 늘어나니까 압력이 커지더라. 이런 거를 여러 가지를 응용해서 할 수 있는 실험입니다. 그래서 쇠구슬 실험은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내용 기억하시면 여러 가지 쇠구슬 실험 다 문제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하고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47쪽 풀게요.